선생님, 이게 뭔가요?
너의 친구, 네 마음속에 흐르는 신의 물. 그 뿌리는 호주에서 너의 발까지 뻗어 나와 너와 함께 춤을 추지. 녀석에게 귀 기울이고 네가 녀석에게 뭐라고 하는지 들어봐. 들어, 들으라고. 녀석이 네 기지를 알 수 있도록 어루만지고 누르는 거다. 그건 나무가 아니라 거울이야. 먼 옛날 사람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거울. 그게 있으면 너도 알게 될 거다. 제사를 지낼 때 그 신들이 대체 무엇을 듣는지.
하지만 만져봐도 그냥 나무랑 다를 게 없는데.
<laughs> 일단 그것과 얘기해야 해. 마도술로 말해라. 그렇게 해야 녀석이 알아들으니까.
반응했어요. 아, 못 들어주겠는데.
못 들어줄 소리를 내는 건 그게 아니다. 바로 너지.
그러니까 마도악 파동이 안정적이어야만 듣기 좋은 곡을 연주한다는 건가요?
그래, 맞아. 얘기부터 잘 해봐야 해.
<laughs> 선생님, 아파요.
수많은 사람으로 가득한 순례길. 반드시 지나야 하는 길을 한 걸음씩 천천히 내디딜 수밖에. 그러지 않으면 그 빛이 모이는 땅, 영광의 성소에 도달할 수 없다. 알려질 수도 없지.
수많은 사람으로 가득한... 지금 많이 연습하면 빨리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나요?
자, 자, 머리를 경골에 바짝 붙여. 그 신의 아드님 자세를 따라서. 붙여! 바짝 붙이라고! 더 붙일수록 좋아. 막막함. 너의 머리카락에서 막막함이 떨어져 내리는구나. 너의 슬픔이 느껴져.
학교 친구들이 절 비웃어요. 특혜로 수업에서 도망치기만 한다고. 제가 수업도 빠지고 학교 운동회도 빠지고 자기들이랑 여름 캠프도 안 간다고 하면서 매일 이 연습실에서 이상한 춤을 추고 마술만 부린다고. 선생님, 언젠가 저도 친구들과 함께 다른 걸 할 수 있을까요?
안 되지, 안 돼. 넌 나와 약속했어.
전 세계 선수와 겨루기 위해 전 하루도 긴장의 끈을 놓지 않았어요. 그 금메달을 위해 모든 걸 바쳤다고요. 모든 눈물과 땀방울이 우승으로 향하는 길을 열어줄 거예요.
넌 기억해. 넌 다 기억하지. 신에겐 가장 경건한 목소리만 들린다. 가장 경건하고 경건한 목소리만이. 넌 모든 순간을 그것에 바쳐야 해. 네 마음, 네 피와 살, 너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렇지 않으면 누군가 네 앞에 설 테고 신은 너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겠지. 마치 너라는 사람이 아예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넌 존재하지 않는 거다. 그렇게 되길 원하는 거냐?
아니요.
그런데 왜 아직 시작하지 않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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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니, 안 돼.
이 각도면 점수를 딸 수 있어요.
부족해.
무슨 근거로 부족하다는 거죠? 가서 경기 기준을 고치지 그래요?
아니, 그걸로는 안 돼. 완벽하지 않아. 경건하지 않다고. 난 안 보여. 넌 싫은 거냐? 아니면 못하는 거냐?
이 동작은 길을 걷는 것처럼 단조로워요.
자, 자, 신께 보여드려라.
알았다고요. 그만 좀 해요.
너무 깊이 빠져든 나는 그게 내가 마땅히 가져야 하는 건 줄 알았어. 언제부터 정신을 놓고 있었던 거지? 발끝의 각도까지 완벽한 캐롤린의 동작을 본 순간부터인 것 같은데. 이런 면에서 우리 중에 누가 더 못하다고 할 수 없는 게 바로 이 때문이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가 이렇게 초조한 거야.
2407번 안나, 시작해 주십시오.
샬롯, 내 춤은 어땠나요?
지난 몇 년간 여전히 훈련한 게 보였어.
그게 다인가요?
그때 그 9살짜리 어린애보다 낫네.
<laughs> 그런데 안개가 이렇게나 짙은데 정말 내 동작이 잘 보였나요?
플러터 페이지.
투스 페어리 씨, 미스터 슬라우치, 다들 왔네.
딱 맞춰오지 않았습니까? 대회 훌륭한 보조라면 윌로우 씨의 공연을 놓칠 수 없죠.
지금 저 선수는 안 나고 다음이 윌로우야. 그런데 아무것도 안 보여.
안개가 좀 짙긴 하네. 윌로우 씨가 나갈 땐 안개가 좀 걷혔으면 좋겠다.
음악은?
왜 그러지?
손동작을 보니 잠시 중단을 요청하는 것 같은데?
중단? 울루루 대회에 참가하고 싶지 않은 건가?
정숙해 주십시오. 정숙해 주십시오. 지금부터 심판팀의 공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불가항력의 영향으로 안나 선수가 잠시 경기 중단의 요청, 심판팀의 논의를 거쳐 경기를 잠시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중단이라니? 그럼 윌로우는 못 보는 거야?
어떻게 중단할 수가 있어? 우리가 얼마나 어렵게 연 대회인데! 안나는 어떻게 물러날 수 있지?
노크 플라잉 스푼 쪽에서는 벽에 부딪힌 선수도 있다고 하더라.
가는 건가? 다음은 없는 거야? 아직 실컷 못 봤는데.
조스 페어리 씨, 어쩌지? 다음이 바로 윌로우인데 이러면 너무 안타깝잖아.
음.